이번 매트 십칠 번 경기.
피트니스 송성민 선수 지금 바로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피트니스 송성민 선수 지금 바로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리 조심해라. 조심해.
김준욱 선수, 김준욱 선수 지금 바로 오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준욱 선수 지금 바로 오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돌아와. 그렇지. 오케이, 묶어놔. 오케이. 상대 들어올 때 카운팅 들어가면 괜찮아. 오케이, 패스. 오케이,
여보세요? 저 이번에서 하고 있는데.
오케이, 됐다. 들어가라, 오케이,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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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앉아, 앉아, 앉아. 앉아서 계속 조심. 야, 니 바로 하나? 아, 진짜?
그냥 괜찮아, 잡고 있어. 하나면 돼. 아직 점수 없다. 그녀가 다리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잡으면 바로 누워라. 라쏘 꽂으면서, 발라쏘 돌면서.
팀레드 신기훈 선수, 팀레드 신기훈 선수 지금 바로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팀레드 신기훈 선수 지금 바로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오 분 안에 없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방송 오 분 안에 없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상대 루트 있다. 상대 루트 있다.
아니, 그냥 니꺼, 그냥 니꺼, 니꺼, 니꺼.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야, 야, 야. 그렇게 하면 되나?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이, 돌아 누워, 누워 그냥.
끝까지 일어날 때 훅 들어오는 거 조심해.
뒤로 누워.
삼 분 이십 초. 상대 루트 있다. 니도 조금씩 움직여줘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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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내야 돼요. 여차하면 라스트 풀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렇지. 다시 다시 누워. 안 되면 다시 누워. 다시 누워. 안 되면 안 되면 다시 가져가. 정법아. 괜찮다. 괜찮아. 오케이, 엎드리고 그렇지. 괜찮아. 어차피 얻 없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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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면 일어나면 sweep이에요 형님.
괜찮아, 괜찮아. 다시 엎드려, 다시 엎드려.
형님, 형님 세워야 돼요. 형님 몸 세워야 돼요.
필수 아니다.
형님 몸 세워야 됩니다.
엎드려, 엎드려. 필수 아니다. 엎드려, 엎드려. 밀고 나와. 에이, 뭐하냐.
밀어내, 밀어내야 돼요.
손 빨리 다리 밑으로 넣어. 오른손 넣어야 돼. 뒤집는 거 하면 된다.
대유김 선수, 대유김 선수 지금 바로 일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대유김 선수
위험해 주면 안 돼요.
안 돼. 영 대 영인데 그거 주면 어떡하냐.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면 안 돼. 지금 이 점이다. 한 번만 뒤집으면 된다. 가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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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그렇지, 그냥. 못 들어오게 하지, 못 들어오게.
형님, 칸토, 칸토, 칸토 조심, 칸토.
정법아, 괜찮다. 밀고 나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신정법 선수 맞나요?
째마님, 째마님, 이승수. 이쪽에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거 들고
이예준 선수 칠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예준 선수 칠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째마님, 째마님이 이승수님이시고.
이거 다음
이승수님이 이쪽 왼쪽에.